안녕하세요. 오늘은 경매 강의 첫 번째 시간입니다. 내 손으로 경매 물건 고르는 법. 경매 물건 고르는 법이라는 것은 경매 정보를 다루는 기초적인 방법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경매로 부동산을 살려면 제일 먼저 이 경매 정보를 얼마나 능숙하게 다루느냐, 이게 필요하겠죠. 그래서 자기에게 적합한 물건, 물건을 고르고 잘 분석해서 저렴하고 좋은 부동산을 사게 되는 겁니다. 예전에는 경매를 한다 하면은 이 신문처럼 생긴 자그마한 경매 정보지가 있습니다. 그 정보지를 펴놓고 전국의 경매 물건들을 페이지를 넘겨가면서 막 줄을 치고 뒤집니다. 그래서 어떤 물건이 좋은가 골라서 경매에 참여했지만은 지금은 그런 경매 정보지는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인터넷으로 잘 정리되고 쉽게 검색할 수 있는 경매 정보 사이트가 있습니다. 여기서 많은 경매 물건 중에서 빠르게 나에게 꼭 필요한 물건을 빠르게 고르고 이 정보를 다루는 방법, 이걸 기본적으로 알아야 부동산 경매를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경매 정보를 다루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웹 브라우저, 인터넷을 보는 브라우저를 어떻게 구성을 하고, 그리고 경매 정보 사이트는 어떤 것을 사용하고, 이 경매 정보를 분석하기 위해서 또 어떤 참고 자료들을, 인터넷 사이트들을 활용하게 되는지 기초를 배우는 시간입니다. 자, 그럼 제가 직접 인터넷 사이트로 가보겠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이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인터넷 화면입니다. 이렇게 부동산 경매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중요한 정보들을 이렇게 경매마당, 토지 이음, 구글 어스, 지도, 요건 네이버 지도입니다. 요거는 카카오맵, 이렇게 이런 것들을 즐겨찾기에다 등록을 해 놓았습니다. 이렇게 즐겨찾기에 등록하는 방법은 요 주소 아래에 이 바가 있어요. 이 바에다가 자기가 자, 자주 가는 사이트를 그냥 집어다가 옮기면 되는 겁니다. 요걸 이렇게 집어서 이렇게 갖다 놓으면 이 네이버 이 페이지가 항상 쉽게 찾을 수 있게 이렇게 아이콘이 표시가 되죠. 지금 제가 부동산 경매를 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게 요 경매마당하고 토지 이음, 요거는 토지에 관한 여러 가지 규제 사항들을 살펴보기 위해서 토지 이음 사이트, 이건 정부 사이트입니다. 정부에서 국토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을 기반으로 그 이하 각 법률상 여러 가지 제약이 있는 문제라든가 지적도 같은 걸 볼 수 있는 페이지죠. 요거는 구글 어스, 토지의 지형을 보기 위해서 구글 어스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로드맵 같은 걸 보기 위해서 네이버 지도예요. 이 카카오맵도 마찬가지 로드맵이나 어, 지적도 같은 거를 살피기 위해서 이렇게 등록해 놓았습니다. 자, 여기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경매마당, 이 경매마당이 제가 사용하는 무료 경매 사이트입니다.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다른 어, 무료 경매 사이트를 그냥 쓰셔도 됩니다. 근데 내가 이 경매마당을 기준으로 보여드리는 거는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가장 단순하고 편리합니다. 이 경매마당 사이트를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초보자 같으면 이렇게 경매마당을 치고 검색을 합니다. 이 검색을 하면은 여기에 경매마당이 있죠. 요걸 누르면 경매마당으로 가게 됩니다. 이게 부동산 경매 정보 사이트입니다. 요거를 이렇게 집어서 요 바에다 갖다 놓으면은 부동산 경매 사이트, 이건 이름을 바꿀 수가 있어요. 저는 경매마당으로 바꾸는데 여러분들은 뭐 이름을 뭐 뭘로 하든 그냥 쓰셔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갖다 놓으면은 언제든지 부동산 경매 사이트에 들어가려면 이걸 누르면 곧바로 들어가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른 토지 이음 같은 이런 정보 사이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필요한 정보들을 여기에서 법률적인 제약사항 같은 걸 다 여기에서 살펴봅니다. 그리고 구글 어스, 이렇게 주소를 여기 넣고 치면 구글 어스가 이 지형을 보는 데는 이게 제일 좋아요. 이렇게 이 물건이 지금 어떤 지형 속에 있는지 한눈에 파악할 수 있죠. 이렇게 보시면 또 마우스를 이렇게 굴리면 커지고 축소하고 마음대로 할 수 있고 돌려볼 수 있습니다. 이런 주변 상황을 금방 파악할 수 있죠. 아, 주변에 녹지대가 이렇게 있구나. 마을이 있고 마을에서 약간 떨어진 곳에 이런 지형에 농지 가운데 이런 물건이 있구나. 대번에 파악할 수 있죠. 이 물건이 어떤 지형에 있는지 그런 걸 하기 위해서 구글 어스를 씁니다. 그 다음에 여기 다음 지도, 아, 네이버 지도. 이거는 뭐 어떤 주소를 넣고, 예, 이, 자, 밀양시 추동면에 있는 물건입니다. 놓고 이게 어떤 상황에 있는지 보려면 이 거리 비율을 예, 보시면, 자, 이 물건이죠. 대부분의 물건 상황을 사진보다 더 확실하게 주변 상황과 더불어서 판단할 수 있죠. 이렇게 카카오맵도 마찬가지 용도로 씁니다.
왜 두 가지를 쓰느냐? 이 카카오 맵에서 더 잘 보이는 물건이 있고 네이버 지도에서 더 잘 보이는 물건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지도를 다 쓰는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road view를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물건을 볼 수 있죠. 네, 이 지점에서 봅시다. 대충 여기에 있는 이 붉은 지붕의 이 물건인데 이 긴 길 속에 있어서 잘 안 보이죠. 이런 경우에는 여러 가지 사진이라든가 경매정보 사이트에 있는 사진이라든가 다른 정보들을 활용해서 기본적으로 물건의 가치를 판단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것처럼 기본적인 검색 엔진과 이 경매마당, 토지이음, 구글 어스, 네이버 지도, 카카오맵 이런 정도는 즐겨찾기에다 이렇게 등록을 해 놓으시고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이거는 많은 그 정보를 가지고 빨리 좋은 정보를 찾아내는 게 경매를 잘하는 비결입니다. 다른 게 아니고. 자, 이제 경매마당 사이트에 들어왔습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회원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회원 가입을 하시면은 이 보관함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 보관함에는 여러 가지 보관함을 만들어 놓고 내가 지금 관심을 가지는 거를 종류별로 분류를 해 놓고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게 열세 개인데 제가 방송해 놓은 거를 이렇게 등록해 놓은 겁니다. 이렇게 언제든지 찾아볼 수 있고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됐는지도 체크할 수 있죠. 낙찰된 거는 낙찰된 거대로 그렇게 찾아볼 수 있도록 해놓았습니다. 경매마당의 기본 페이지가 이렇게 생겼죠. 여기서 다른 거는 여러분들이 회원 등록을 일단 하시면 다른 기능들은 거의 쓸 일이 없고, 이 일반 검색, 지금 이거는 현재 일반 검색을 하면 여기, 여기 여러 가지 조건이 나오죠. 전체, 지역별로, 용도별로, 가격별로, 유찰 횟수가 많거나 적은 대로, 아니면 이 매각 기일이 얼마나 남았는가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조건을 줘서 물건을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전체 물건을 보시면 만 사천이백칠십구 건이 있어요. 이거는 경매 물건과 공매 물건을 합쳐서 만 사천이백칠십구 건입니다. 굉장히 많죠. 자, 너무너무 많지 않습니까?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검색을 해서 이 범위를 축소를 해야 되는 겁니다. 범위를 축소를 하려면 어떻게 축소를 합니까? 내가 가고 싶은 지역이 있죠. 내가 만일 강원도에 가고 싶다. 그러면 일단 지역으로 범위를 좁혀봅니다. 강원도 여기 있죠. 각 도별로 할 수도 있고 이 강원도로 또 열면 각 군별로도 다 할 수 있어요. 강원도 중에서도 나는 다른 데는 싫고 강릉이나 고성, 동해 같은 바닷가에 가고 싶다. 그러면 이런 부분만 이렇게 선택을 하시는 겁니다. 해서 적용하기를 이렇게 누르면 칠십일 건이 나왔죠. 훨씬 이제 다루기가 쉬운 숫자가 됐습니다.
칠십일 건이니까요. 그 이것도 너무 많다. 그리고 내가 가고 싶은 건 꼭 강릉이지 뭐 다른 데 아니다. 그러면 이런 다른 거 해제하고 강릉만 남기고 적용을 합니다. 그럼 스물네 건 나왔죠. 한결 여러분들이 찾아보기 쉬운 범위로 축소되었습니다. 그럼 여기에 이렇게 강릉, 강원도 강릉에만 이 스물네 건이 나왔다. 근데 이거는 모든 용도별로 다 나오는 겁니다. 나는 집만 필요하지 다른 거는 임야 이런 건 필요 없다. 그러면 여기에서 단독 가게, 가고 싶다. 그럼 단독 요것만 선택을 합니다. 이렇게 해봅시다. 하나도 없죠. 강릉에는 단독 물건이 없는 겁니다. 그럼 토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토지 전체 열다섯 건입니다. 이런 식으로 범위를 줄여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물건을 찾는 겁니다. 여기에서 기본적으로 공매, 이거는 한국자산공사에서 다루는 공매 물건이고, 이건 인터넷으로 입찰을 하는 겁니다. 이거는 경매, 전통적인 법원 경매 물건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view 얼마 숫자가 적혀 있죠. view 삼십삼. 이거는 사람들이 이 물건을 서른세 번 열어봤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내가 한번 열었으니까 서른네 번이 되겠죠. 그건 무슨 뜻이냐면 이 물건에 사람들이 관심이 많이 있는가 없는가 그거를 따져보는 겁니다. 아, 이 물건은 사백구십 일 사람들이 많이 봤구나. 왜 많이 봤겠습니까? 천삼백십삼만 원. 가격이 싸니까 많이 열어본 겁니다. 국어 삼십일 평 이거는 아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 땅입니다. 많이 열어봤다 소용없죠. 이거는 답 농지 천백이십오 평 백육십사 명이 열어봤습니다. 요거는 주택이니까 좀 더 많이 열어봤네요. 아마 누군가가 방송했을지도 몰라요. 삼백육 명이 열어봤습니다. 그런 거고, 여기에 이제 기본적으로 이게 무슨 물건이고 몇 평인지 요런 정보, 주소 디 이십칠 적혀 있죠. 이건 뭐냐면은 입찰기일이 앞으로 이십칠 일 후에 입찰기일이다. 그런 뜻입니다. 요거는 감정, 감정평가된 금액이고, 요거는 현재 가격이 오십일 퍼센트 하락해서 칠백삼십오만 팔천 원이 됐다. 그런 뜻이고, 두 번 유찰됐고, 요런 기본 정보들이 요 표시되어 있죠. 법정지상권, 이거는 이 물건이 자기 땅이 아닌 땅을 좀 빨고 있거나 다른 사람 건물이 내 땅에 있거나 그런 관계에 있다는 뜻입니다. 농지를 포함하니까 농지 취득 자격증명이 있어야 된다는 뜻이고, 이런 기본적인 정보들이 여기에 다 적혀 있습니다. 이런 걸 보시고, 자, 이제 순차적으로 내가 원하는, 예를 들어서 가격이 너무 비싼 건 안 된다. 돈이 없으니까 뭐 한 일억 오천 이것도 안 되겠다. 한 팔천만 원 미만만 되겠다. 그러면 팔천만 원 이상 되는 건 다 날아가 버리고 팔천만 원 미만의 물건만 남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범위를 좁혀서 물건들을 검색하는 겁니다. 이런 조건을 얼마든지 달 수 있죠. 유찰 많이 돼서 좀 가격 많이 내려간 걸 봐야 되겠다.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그런 식으로 검색해서는 좋은 물건을 찾기 힘듭니다. 아예 어떤 지역에 신건에서부터 물건을 관찰하면서 좋은 물건이라면 관찰하고 도전할 시기를 점쳐야 되는 거지, 이미 유찰 두 번, 세 번 된 거는요, 이렇게 해서 네 건 남았어요. 이런 거는 다 여기에 보면은 사백구십일 명, 아, 이건 아까 본 건데 이거는 뭐 별 가격 때문에 보는 거고, 대지 사십삼 평 너무 좁아서 쓸모가 없습니다. 가격이 싸도 소용없죠. 게다가 지분 매각이기 때문에 공유 지분입니다. 여러 사람이 뭐 이백 평짜리를 네 사람이 다섯 사람이 뭐 사십 평씩 소유하고 있던 하더라도 별 쓸모가 없죠. 이런 물건들은 금방금방 판단해서 배제하고, 자, 답 백사십육 평이지만은 농막이라도 한번 지어볼까, 그런 관심이 있으면 가격이 싸니까 한번 들어가 보는 겁니다. 근데 지분 매각이죠. 그래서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별로 해당이 안 되는 물건이겠지만 한번 물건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물건을 열면 이제 이 물건에 관한 모든 정보가 여기에 다 적혀 있는 겁니다. 이게 물건 페이지입니다. 이 물건에 대해서 이제 여기에서 이게 뭡니까? 사건 번호지요. 경매 물건은 다 이 사건 번호로 관리를 합니다. 이 사건 번호가 가장 중요한 거죠. 나중에 입찰 참여하실 때도 이 사건 번호를 정확하게 적고 입찰을 해야 됩니다. 요건 춘천지방법원 강릉지원의 물건이고, 요거는 물건의 주소고 토지의 면적이 나오죠. 이렇게 사진, 이 사진은 감정평가 서류에 있는 사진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렇게 사진을 다 볼 수가 있어요. 이 사진을 봐서는 사실은 정확하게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사진이고, 요건 주소를 볼 수 있는데, 여러분들은 이 물건을 판단할 때 이 그 지도를 가지고 좀 판단하기 어려우니까 제가 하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구글 어스, 카카오맵, 네이버 지도 요 정도는 활용을 하셔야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 측면에 있는 이 메뉴들이 뭔지 알아야 되는데요. 대법원 상세, 이거를 열면 법원의 기본적인 정보가 여기 다 들어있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정보입니다. 이제 최종적으로 물건을 확인할 때 이 대법원 자료를 가지고 확인을 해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요, 여기 이 사이트에 나오는 이 모든 정보는 이 대법원 정보를 옮겨 적은 겁니다. 그래서 실수를 할 수도 있어요. 거의 뭐 틀리는 게 별로 없는데 가끔 가다 보면은 이 물건이 엉터리로 적힐 때도 있어요. 이 토지, 예를 들어서 이 그, 그 매각 목록이 여기에는 이렇게 나, 백사십오 표로 나오는데 최종적으로 확실히 맞는가는 이 매각 명세서 이걸 보고 확인을 해야 됩니다. 여기 보면 대법원의 자료입니다. 이거는 물건 일 번이 예, 이 중에 매각 지분 사, 누구 김경선의 사십분의 삼 전부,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이 매각 목록을 확인하고 경매에 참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참고 자료들이 여기에 다 있는 겁니다. 이 현황 조사는 경매 물건이 일단 나오면 법원에서 집행관이 이 현장에 갑니다. 이 땅 현장에 가서 조사를 한 내용을 적어 놓은 겁니다. 이거는 최종적인 자료는 아니죠. 이 사람이 이제 이 부동산의 현황이 이렇더라 가보니까 여기 다 적혀 있습니다. 누가 점유하고 있는지 이런 게 나오죠. 이렇게 나중에 권리 분석과 물건 분석을 할 때 이런 자료도 중요합니다. 여기 있는 이런 내용들이 여기 뭐 실거래가 이런 거는 사실 저는 전혀 믿지 않는데요. 뭐 참고하시려면 이렇게 누르면 주변에 실거래가가 뭐 얼마였다 이렇게 나오는데요. 참고하실 때 누르면 나옵니다. 요거 누르면. 그리고 그 감정평가서, 이거는 물건 분석을 할 때 꼭 열어가지고 이 사람들이 어떤 근거로 평가를 했는가, 그리고 물건의 세부 사항들을 더 살펴볼 수 있게 하는 자료가 여기 들어있습니다. 감정평가서를 누르면 여기 쭉 나오죠, 이렇게. 근데 이런 여러 가지 자료들을 세밀하게 살펴보는 거는 여러분들이 물건이 대충, 자, 이게 내가 강릉에 있는 토지다, 면적도 적당하고 뭐 내가 관심이 있다 해서 보관해 놓고 나중에 본격적으로 현장을 가보기 전에 물건 분석하고 권리 분석을 할 때 필요로 하는 자료들입니다. 여기 있는 거는 중요한 자료들이죠. 기본적인 자, 이제 정보는 이걸 보고 빨리 파악을 하는 겁니다. 삼천칠백구십만 원에 평가되어 있구나. 지금 두 번 유찰돼서 세 번 유찰돼서 천삼백만 원까지 떨어졌구나. 주변 실거래 매매 가격, 이거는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게 정확성이 없어요. 하여튼 이런 비싼 물건인데 이렇게 내려왔구나, 이런 정도로 대충 살펴보고 나중에 이제 세세하게 이 물건을 판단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습니까? 자, 일단 관심이 있으면 보관을 해야 되는 겁니다. 물건 한 개만 살펴볼 수는 없잖아, 그죠? 그래서 이렇게 보관하기를 이렇게 누르면 이제 보관 그룹을 선택하라고 나옵니다. 이렇게 새 보관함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새 보관함 이름은 내가 관심 있다, 관심, 이렇게 해서 확인하고 메모는 요거는 싸다 이렇게 메모까지 저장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저장해 놓습니다. 그래서 보관해 놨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여러 개 보관해 놓고 이 보관함만 열어 가지고 이 많은 데에서 자꾸 이렇게 많은 물건에서 고르는 것 귀찮잖아요. 이제 몇 개 꼭 좋겠다 생각했는 걸 몇 개 보관을 했어요. 그러면 이 보관함을 열어서 이제 다음에는 살피는 겁니다. 자, 이렇게 검색을 하다가 이제 내가 관심 있는 거 다 다루었으면 이걸 초기화 해버립니다. 이게. 그러면 다시 이제 최초의 전체를 다 보여주는 화면으로 나옵니다. 이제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어떤 지역에서 내가 경북 지역에 아니면 경남 지역을 한번 보자. 경남 남해군에 있는 성, 그 바닷가에 있는 예쁜 땅, 땅을 좀 찾아봐야 되겠다. 그럼 남해군만 보는 겁니다. 그러면 사십팔 건 나왔어요. 이 남해에 있는 물건들입니다. 이 물건들이. 임야도 나오고 쭉 나오죠. 또 역시 너무 많으니까 용도를 단독주택만 보겠다. 그렇게 하면 세 건 남았습니다. 자, 이건 공매 물건이고 이건 경매 물건이고 이렇게 쭉 나왔어요. 자, 이걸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물건에 관한 정보가 나왔습니다. 아, 이것도 남해 좀 비싸긴 하지만 이웃에 있는 친구들하고 좀 한번 살펴볼까? 그런 관심이 생겼다고 칩시다. 그런 역시 이것도 이제 보관을 하는 겁니다. 관심에다가 해서 이거는 친구와 함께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합니다. 이제 보관을 해놨죠. 그럼 나중에 이제 자, 이건 이제 다 없다. 나중에 그냥 인터넷에 들어와서 내가 보관해 놓은 물건들을 이제 시간이 많으니까 한번 살펴보자. 그러면 이제 보관함만 누르면 바로 나오죠. 보관함에 아까 내가 관심이라는 함을 만들어 놨죠. 관심을 누르면 아까 체크해 놓은 두 개의 물건이 나옵니다. 이걸 열고 이제 여기 이제 상세 정보와 제가 이제 참고 자료들 이런 것들을 가지고 물건을 세세히 살펴보는 겁니다. 일단 여기 주소 복사라고 여기 나오죠. 주소 복사 요걸 누르고 이제 카카오 맵을 열고 저는 맨 먼저 카카오 맵으로 이 물건을 살펴봅니다. 여기다가 컨트롤 브이 하고 이렇게 찾으면 곧바로 그 물건이 나오죠. 제일 먼저 이 물건이 어디에 어떻게 위치해 있나? 아, 요 바닷가네요. 바닷가에 있고 여기 로드맵을 한번 road view를 한번 볼까요? 이렇게 돌려보면 바로 이 물건이죠. 아이고, 물건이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 이 뒤쪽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 물건이 아니고 이 물건이네요. 굉장히 큰 물건이죠. 이게 이제 이렇게 자세히 살펴보기 위해서 이 일단 기본적으로 road view로 이 주변을 이렇게 둘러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어, 기본적으로 내가 관심을 가지는 물건들을 이제 세세하게 살펴보기 시작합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인터넷을 통해서 어, 필요한 여러 가지 정보들을 어떻게 단계적으로 찾아가는지 첫 번째 단계를 제가 보여드린 겁니다. 보관함을 만들어 놓고, 예, 보관함을 만들어 놓고 아까 내가 수많은 경매 물건 중에서 몇 개 좀 관심 있다고 생각하는 거 두 개를 뽑아놨는데 요거를 이제 살펴봐야 되겠다. 이 단계까지가 첫 번째 단계인 겁니다. 여러분들이 수많은 경매, 공매 물건 중에서 내가 좋아하는 물건들을 단계적으로 찾아가는 거는 생각보다 간단하죠. 경매정보 사이트에 들어와서 일반 검색 누르고 내가 필요로 하는 지역 선택하고 이런 식으로 뭐 선택, 경남도 선택하고 뭐 경남 전체도 한다 칩시다. 이런 식으로 적용해서 내가 필요한 물건들을 단계적으로 가격도 제한해서 찾아볼 수 있고요. 가격이 뭐 천만 원, 이천만 원짜리 필요 없다. 한 이억부터 육억 칠천만 원 사이에 보고 싶다. 이런 식으로 다양한 조건을 줘서 여러분들이 물건을 검색하고 관심이 가는 물건들은 보관함에 담아놓고 이제 시간을 내서 관심이 가는 물건들을 세부적으로 판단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렇게 경매 물건에 대한 접근이 시작됩니다. 자, 이렇게 웹페이지를 어떻게 구성해 놓고 경매 정보를 다루는지 이제 보셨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은 방대한 경매 정보를 이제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는 기초를 다진 겁니다. 검색해서 보관함에 담아놓고 내가 필요할 때마다 이 물건들을 분석하고 마음에 꼭 드는 물건을 찾아내서 부동산을 살 수 있는 준비가 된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보관함에 담아놓은 이 물건들을 이제 꺼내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권리관계는 문제가 없는가, 이 물건은 부동산적으로 좋은 물건인가, 이런 것들을 체크하고 분석해보는 방법을 배우게 될 겁니다.